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무리 친해도 절대 드러내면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으로 흥한 자 입으로 망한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 갚는다. 여러분은 이런 속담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우리 삶에서 말이란 너무나도 중요한 소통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자칫 말을 잘못하게 되면 오히려 마이너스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말이라는 것은 언제나 조심하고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살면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말은 특히나 조심하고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 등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친밀감이 들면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내 편을 들어줄 것 같은 마음이 생기다 보면 속마음을 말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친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이 세 가지는 절대로 드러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 삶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나만의 비밀은 절대 말하지 말기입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라도 자신만의 비밀은 최소 하나 이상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신뢰감과 믿음감을 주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절친한 친구들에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영원할 수도 있고 영원하면 좋겠지만 영원할 수 있는 확률은 무척 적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은 무척 소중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적이 될 수도 있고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인데요. 물론 좋은 관계인 상태에서는 서로에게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는 것이 좋지만 그것이 꼭 내 비밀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비밀은 나만이 가지고 있을 때 비로소 비밀이라고 말할 수 있고 만약 누군가에게 발설을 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더 이상 비밀이 아니게 됩니다. 또한 나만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보이지 않게 나의 약점을 하나 쥐고 있는 것과 다를 것이 없게 되죠. 간혹 상대방이 비밀을 말해주지 않아 자신을 진짜 친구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약점을 굳이 알려고 하는 친구라면 진짜 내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친구인지 의구심을 가져봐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의 자랑거리는 말하지 않기입니다. 지난 시간 열심히 일한 보상으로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거나 잊고 있던 돈을 돌려받으면서 갑자기 목돈이 생겼다면 기분 좋은 마음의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게 됩니다. 또한 승진이나 사업 성공 등 살다 보면 자랑하고 싶은 다양한 순간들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싶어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하지만 오히려 이는 좋지 않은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선 돈 자랑은 오히려 돈이 나가는 수가 생길 수 있고 사업 성공이나 승진 등 명예스러운 부분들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살 수 있습니다. 나와 아주 오랜 시간 연이 있어서 진심으로 축하를 해줄 것이라 생각하고 말해도 대부분은 속으로 시기와 질투를 하는 만큼 기존의 거리보다 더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을 미워한다면 제대로 인간관계를 맺지 못하게 될 텐데요. 사실 시기와 질투는 인간의 아주 기본적이고 당연한 감정들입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누군가가 잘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배가 아프거나 질투가 나면서 괜히 험담을 늘어놓았던 경험이 있으실 테니까요. 따라서 오늘부터는 자랑거리는 되도록이면 줄여서 말하거나 가급적 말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랑거리를 굳이 입 밖으로 꺼내지 않으면 서로의 관계에 대하여 문제가 발생할 일도 줄일 수 있고 나중에 지인들이 알게 된다고 해도 문제가 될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랑거리는 적게 말할수록 좋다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남의 험담을 하지 않기입니다. 험담이란 남의 험을 들추 헐뜯는 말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쁘다고 헐뜯는 건데 이게 왜 나에게 좋지 않은 행동이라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한번 뱉은 말은 꾸준하게 돌게 되고 결과적으로 그 화살은 다시 여러분에게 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당장은 험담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재미도 있겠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는 자기 자신에게 어떤 화살로 돌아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험담을 늘어놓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 가까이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언젠가는 나의 험담도 저렇게 늘어놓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따라서 좋은 사람들과 연을 맺기 위해서는 험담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내가 뱉어낸 험담들은 언젠가 나의 약점이 될 수도 있는 만큼 늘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잘 지키신다면 큰 문제 없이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